난 당신을 생각해요. 수술 일정 잡재요. 천둥번개를 치고 그게 인생이야.
You know where the surgery waiting room is? We'll take great care of him.
Thank you.
Bye.
잘 갔다 와, 우빈 아빠.
난 병원이 싫어.
그런 마음을 갖지 마.
아니, 병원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?
좋아? 이제 병원이 내 집 같지?
병원이 내 집 같으면 그게 안 되지, 사람이. 난 건강한 사람인데.
<laughs> 미국 오자마자 첫 동반 외출이 병원이야.
쓸쓸하다.
또 수술하라 그럴까?
이게 자꾸
응.
마취를 해서 머리가 나빠지나 봐. 왜 옛날에 그런 얘기 있었잖아.
그래, 마취 많이 하면.
어? 자꾸 기억력 나빠진다고. 그런 거 아닐까? 그래서 내가 들은 말 까먹고 <laughs> 한 말 또 하고 또 하고.
이 옛날부터 별로 그렇게 귀담아 듣지 않았어, 내 얘기를.
기가 막히지.
응. 왜?
남이랑 같아.
왜?
쌍문동 치타여서.
이게?
아파트 노래 좀 불러봐.
어?
아파트 노래.
아. 별빛이 흐르는 거리.
Yes, man.
앉으세요, 환자분. 자, 제가 먼저 문진하겠습니다. 상태가 어떠세요? 좋아지셨나요?
네.
아, 그럼 따가워요, 아직?
따가워요. 땡겨요.
잘 때는 어떠세요?
많이 좋아졌어요.
자다 깨진 않고요?
깨요.
오, 다이어트 하셨나봐요.
양수구나 저 출산했어요. 쌍둥이 낳았어요.
그러니까 진짜 운동해서 뺐어야 되는데 힘들어서 빠졌어, 그죠? 미국 진료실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거의 다 이런 식이지?
그렇지, 진료실은.
걱정 많이 해주셨는데 조직 검사 결과 암세포는 발견되지 않았어요. 하지만 약을 먹으면서 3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해야 되는데 잘할 수 있지. 괜찮을 것 같아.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하지?
어,
그치. 그리고 오늘은 다시 병원에 왔어요.
또 병원이에요. 다시 또 병원.
7월에 다친, 그 사고 때문에 다친 병원을 수술 일자 잡으러 왔어요. 인생은 뭐 이런 거지.
재밌잖아.
근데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
분에 넘치게 걱정과 우려와 기도와 이 자리를 빌어 너무 감사드립니다.
기도와 얼굴 공개하는 거 어때? 감사하니까.
아, 안 돼.
<laughs>
얼굴은 끝까지 비공개로 해주세요.
근데 이렇게 크게 겪고 나니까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에 짜증냈던 거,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이 사람이 없으면 어떡하지?
경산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경산하는데 경산.
아니, 내가 너무 가장의 무게를 공감하지 못했구나, 이런 반성도 들고, 그리고 또 이렇게 누군가 옆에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같이 기도해준다는 게 정말 너무 큰 힘이 됐어. 그치? 우리 너무 이거 지금 오그라드나?
응? 닭발.
근데 진짜 너무 고맙지 않아? 만난 적도 없잖아.
그러게.
근데 내가 옛날에 유튜브 보면서 여러분 사랑해요 막 이런 얘기하면 자기 막 오글거려 했잖아.
그렇지.
근데 내가 왜 그러는지 알겠어? 그러니까 자기는 댓글로 교감을 그냥 읽기만 하고 왔다 갔다 이렇게 댓글로 쓰고 읽고 이걸 안 해봐서 내 마음을 모르는 거야.
난 유튜브를 안 해봐서 몰라. <laughs> 댓글을 안 해본 게 아니라.
근데 이렇게 글을 주고 받으면서 되게 큰 위로를 받는 거야.
펜팔하는 거야?
그런 느낌이지.
<laughs> 옛날에 펜팔.
그런 느낌이지.
Hello.
Hello. 괜찮아요. 한번.
괜찮아요. 또 수술하래요. <laughs>
아, 진짜.
수술 일정 잡재요. 이러다 나 프로포폴 중독되는 거 아니야? 한 달에 한 방씩만 안 받아. 12월 달에, 12월 달에 안 맞았구나.
한국 가느라고 못했지.
아, 근데 한국에서 맞았잖아.
내 구독자분 댓글이 있는데 행복만 누리고 사는 줄 알았는데 눈물도 보인다고 쓰신 분이 있어. 근데 내가 그렇게 행복해 보이나?
행복하기만 한 사람이 어딨어. 행복하기만 한 사람은 저기 가면 많이 나와. 나는 자연인이다. <laughs> 거기 보면, 어?
난 그렇게는 못 살 것 같아.
거기에서 나오는
이렇게 자꾸 긁지 마.
아파서 그래.
어깨를 쫙 펴고.
이게 펴지지가 않아. 이걸 유튜브에 한번 공개를 해야 되는데, 이 숭한 모습을.
싫어해.
<laughs> 너 울보잖아.
나? 많이 울리잖아.
다른,
<laughs> 나는 원래 울보가 아니었는데 울보를 만들었잖아.
아?
근데 크게 겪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많이 감사한 마음이 많이 생겼지.
음,
어땠어? 딱 이제 50% 정도의 암일지도 모른다.
음, 음.
이렇게 했을 때 어땠어?
난 아닐 줄 알았어. 난 그렇게 큰 시련이 나는 겪어본 적이 없거든.
<laughs> 이거 시련 아니야?
이게 뭐 큰 시련이야. <laughs>
나의 가장 큰 시련은 뭔지 물어봐.
나랑 결혼한 거겠지. 잘 알지?
늘 시련 속에 살아.
음,
그러니까 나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.
음.
그래서 비비안 리가 그러잖아. 내일은 또 다른 태양이 뜰 거야. 맨날 그런 생각을 해.
그래? 비비안이가 그런 말을 했어?
그런 거 같은데 아니야?
난 몰라.
내일은 또 다른 태양이 뜰 거야.
태양이 여러 개인가 보지?
근데 비가 오더라고.
눈도 오고, 천둥번개도 치고, 그게 인생이야.
<laughs> 새해에 되게 좋은 덕담을 들었다.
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근면성실하겠어? 사계절이 있어서 그런 거야.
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이런 얘기를 들었어. 새해에는 아무 탈 없이 다들 건강하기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바람은 언제나 누님 등 뒤에서 불고 햇살은 누님 얼굴을 비치고.
명언이네.
그치?
누구래? 어, 나랑 동생 먹은 친구네.
우울해?
뜨끈한 국물 먹었으면 좋겠다.
비 근데 예쁘다. 이렇게 병원에 올 때 딴 때가 됐으면 마음이 되게 우울했을 텐데 오늘은 괜찮다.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그러는데.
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난 당신을 생각해요. 이렇게 비가 왔어요. 이거 저작권 걸려. 나 노래 하도 잘해서.
<laughs>
어? 진짜 가수인 줄 알면 어떡해.
아, 진짜. 아니, 아궁이 씨 왕자병 생겼어 요즘.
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.
아름다운
사랑의 이야기들을 흐르는 비처럼 너무
비처럼 너무 너무 추워.
한국 갔다 온 사람이 뭘 이게 춥다 그래.
아, 너무 추워. 모닝커피는 좋아. 아우, 너무 건강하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?
전복죽이랑 백김치야.
<laughs> 나는 이거.
이거는 한국에서 많이 먹던 굴, Oyster.
한국이 그립구나.
그러게 그립네.
와우. 이것도 오랜만이네.
How is everything?
이게?
예. Do you have Tabasco sauce?
Absolutely.
예,
이거 다른 데 거보다 맛있는 것 같아.
그래?
일단 촉촉하고 치즈도 많이 들어있고 소스도 많이 들어있어. 좀 잘라줘봐. 근데 이렇게 양배추를 통으로 주면 안 씻는다는 거잖아, 그치?
그렇겠지?
근데 왜 맨날 여기 오면 이거만 먹어?
나 이거 좋아해. 몸에 좋은 거야.
타바스코는 다 먹고 난 다음에 오겠다.
그러게. 근데 여기는 팁을 많이 안 주지. 몇 시야? <laughs> 30년만 더 하면 돼.
아, 그런 얘기를 왜 해?
30년만은 더 이렇게 예쁜 척하고 사진 찍을 거라고. 안 찍고 있잖아.
찍고 있어.
찍고 있어?
<laughs> 웃기네. 아까?
자기 진짜 냉정한 사람이다.
왜?
너무 무서워.
왜 무서워?
나 빨리 갈래. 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?
내 맘이지.
건강해지자. 쭈무. 오늘 무 좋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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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. 아이고 이리 뭐 했어? 이리 뭐 하고 놀았어? 비 오니까 코 잤어?